안녕하세요. 일마일입니다. 오늘은 2025년 9월 15일 월요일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10회차 매수 완료하여 현재 TQQQ와 BITX 모두 10주씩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는 1일마다 1주씩 분할 매수와 전략적인 원칙을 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보수적인 분들을 위한 성공 확률이 높은 투자 방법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주제는 TQQQ 투자, 실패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TQQQ는 나스닥 100을 3배 추종하는 ETF로 잘하면 대박이지만 잘못 들어가면 쪽박입니다. 비밀은 바로 이동평균선입니다. QQQ의 일봉 차트에서 5일, 10일, 20일, 50일, 200일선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선들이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정배열일 때, 즉 단기선이 장기선 위에 있을 때만 매수하시면 됩니다. 만약 역배열, 즉 단기선이 장기선 밑에 있으면 매수 금지입니다. 이미 들고 있다면 21선 깨지면 일부 매도, 51선 깨지면 전량 매도입니다. 결론은 정배열에서만 공격, 역배열은 현금 보유입니다. 이 룰 하나만 지켜도 TQQQ 실패 확률은 확 줄어듭니다. 제가 역배열을 확인하면 매도 시그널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1일마다 1주씩 매수합니다. 일마일TV 구독하고 함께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지금 진행하는 프로젝트인 TQQQ와 BITX를 1일마다 1주씩 매수하여 부자 만들기는 여러분들 모두 부자를 만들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제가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1일마다 한 주씩 매수하기 좋은 종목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2차 프로젝트에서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목적은 투자로 경제적 자유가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드리고자 함과 동시에 이 투자는 성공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드리고자 함입니다. 그래서 이 투자를 추천하고 직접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하셔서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일일마다 한 주씩 매수하는 일마일이었습니다.